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홈트 필수템, 전신 스트레칭과 요가를 위한 밴드, 문걸이형 항중력 필라테스 스트랩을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뭉친 근육을 시원하게 풀고 유연성을 키워 건강한 몸을 만들어봐요. 지금 바로 14,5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홈트 운동, 이젠 코멧 스포츠 덤벨과 함께 5kg 덤벨 2개를 21% 할인된 11,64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육각 디자인으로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을 경험하세요. 건강한 몸을 만드는 즐거움을 누리세요. 3위입니다. 코멧 스포츠 파워 푸쉬업바로 완벽한 홈트 시작하세요. 38% 할인된 8,570원에 득템할 기회. 튼튼한 블랙 푸쉬업바로 건강하고 멋진 몸매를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이고진 스텝퍼 8320으로 블랙핑크처럼 멋진 홈트 어떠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놀라운 가격에 운동 효과까지 건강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잡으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핏제로 EMS 진동운동기구 놀라운 61% 할인 98,100원에 득템하세요. 25만 8천원 상당의 홈트 운동기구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